안녕하세요. 써니TV의 써니입니다. 1134회차 분석 2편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주 기본제 12수 보시면 이번 주에선 3번, 30번, 44, 16 그리고 25, 40, 33번, 8번, 7번, 41, 14, 28이 이번 주 기본제 12수이고 낮의 확률 2개 묶음에 3개 출번호 좀 포함된 번호 12수이다. 그래서 평균적으로는 최대 3개 정도까지는 눈여겨보시고 평균 한두 수 정도 잡고 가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표로 볼 때는 이런 케이스이고 가능성 있는 번호로 본다면 7번이나 14, 16, 25 이런 번호가 좀 더 가능성이 있을 경우가 크고 또는 44번 뒤에 있는 쌍수 한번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평균적으로는 이 4개 중에서 하나 정도가 좀 떠질 수 있겠다 싶기 때문에 4개쯤에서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이제 제외수 참고하시고 이번 주 색분석부터 먼저 들어갈게요. 첫 구 13번이 뜬 이유입니다. 13번 뜬 첫 자에 13번이 그 전차에도 13번이 이렇게 떴을 때가 공통이었죠. 좀 특이한 케이스로 13번 한 줄단 이렇게 모여졌습니다. 13번 떴을 때 3번, 여기도 13 떴을 때 3번, 13 떴을 때 3번. 정말 공통적으로 떠버렸습니다. 이번 주에서는 앞에 번호에서 뜬다면 흰색이 이때 한 번 떠있기 때문에 흰색 번호하고 또 붉은색 두 개가 이때 뜨고 쭉 놔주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흰색과 붉은색이 우선적으로 가능성 있는 색군에 들어가고, 일단 노란색도 생각보다는 위에서 보면 평균 한 줄당 두세 개 정도까지는 떴다. 그때 이번 주도 좀 떠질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이 세 개가 이번 주는 주요적으로 떠질 것 같다라고 보여지는 번호이고, 또 파란색이 뜬다 싶을 때 1번 같은 경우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 색분석 기본 흐름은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붉은색에서는 2번, 7번, 예, 이번 주 좀 강한 측면이 있습니다. 그리고 흰색에서는 4번 또는 9번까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노란색 5번, 그리고 파란색 1번 해가지고 이번 주 단번대가 이렇게 잡혀져 있긴 한데 실질적으로는 2번이나 7번 또는 5번이나 1번 이 4개가 좀 더 강한 케이스 군이다 라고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14번이 뜬 이유입니다. 14번 2구절이 14번 뜬 이유인데 그 전체 5번이라는 수가 떴습니다. 그리고 쭉 보시면 붉은색이 이때 최근 떴기 때문에 한 번 더 붉은색이 떠질 수 있는 확률도 약간 있긴 하다 보니까 붉은색 눈여겨보시되 대신 녹색이 보시면 이렇게 좀 전반적으로 녹색이 많이 빠졌습니다. 그래서 녹색 번호도 좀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붉은색이나 녹색 번호 좀 주의하시고, 또는 노란색 한 번 더 살펴보시던지, 노란색이 이렇게 뜬금포로 연속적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고, 그리고 파란색도 비교적 좀 강하다라고 보여지긴 합니다. 그래서 파란색까지 겸해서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파란색이 뜬다면 아무래도 10번대가 좀 될 듯 하다입니다. 파란색도 생각보다는 좀 강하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붉은색에서 봤을 때는 7번이나 또는 17번 두 개 7끝들 눈여겨보시고, 녹색에서 봤을 때는 여기 앞에 있던 13번, 근데 첫 자리 13번 같은 경우는 2월이 잘 안 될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경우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18번, 그리고 노란색에서는 5번 주의하시고, 그리고 10번 같은 경우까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파란색 11과 16번 주의하시면 되는데, 강한 거는 10번대 쪽을 좀 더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시던지 11, 16 쪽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. 그 다음 상구자리 20번이 뜬 이유입니다. 상구자리는 그 전에 19번이라는 수가 떴기 때문에 흰색은 좀 조조할 듯 합니다. 녹색도 마찬가지. 이 세 가지 색군은 이번 주에 전 상구자리에서는 좀 조조할 듯 하고, 붉은색과 파란색이 가장 강할 듯한 케이스의 군이고, 그래도 뜬금포로 노란색이 뜰 수 있기 때문에 노란색까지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은데, 거의 두 가지 색상, 붉은색, 파란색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붉은색에서 봤을 때 17번 그리고 22번 두 개 번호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
그리고 27번까지도 약간 살펴보시고, 파란색에서 봤을 때는 16번과 21번까지 주의 깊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요거 노란색은 혹시나 또 나와줄 때 5번 단번대가 혹시나 서기까지 들어오는 경우가 좀 생길 수도 있겠다 싶을 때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또는 2월수가 20번이 한 번 더 20번으로 뜨는 경우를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는 10번 같은 경우도 약간 가능성이 있긴 하겠죠. 그렇게 큰 가능성까지는 높지는 않다라고 보여지고 위에 쪽에서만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27번까지는 아니더라도 17이나 22 또는 1621 같은 경우가 비교적 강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4구자리 볼게요. 28번이 뜬 요인인데 그 전에 28에서 28이 떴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에선 녹색 번호는 4구자리에서는 좀 떠질 확률이 부족하고, 마찬가지 붉은색 또는 노란색 계통, 노란색이 이때 뜬 이후로 안 뜨고 있기 때문에 노란색이 실제로 좀 더 붉은색보다는 강합니다. 노란색보다는 좀 더 강하고 그 다음 붉은색 정도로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파란색이 이때 뜨고 퐁당퐁당으로 이렇게 좀 떠지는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파란색도 한 번 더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대신 26번은 뜨진 않을 듯해요. 왜냐하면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까지가 26이 떴기 때문에 26은 그렇게 떠질 것 같지 않다 이고, 흰색 마지막으로 약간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흰색도 약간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녹색만 빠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노란색을 봤을 때 25번 또는 20번과 25번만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붉은색은 22나 27번, 그리고 파란색으로 봤을 때 21번 같은 경우만 좀 눈여겨보시거나 아니면 30번대로 아예 초터 넘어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흰색 같은 경우는 19번이나 24번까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 5구자리 볼게요. 5구자리에서는 29번이 뜬 이유인데 그 첫째 32번이라는 수가 떴습니다. 그래서 붉은색이 한 번 더 뜰 확률은 약간 좀 저조할 수도 있긴 한 편인데, 여기 옆에 흐름을 봤을 때는 아예 이쪽 라인에서는 붉은색이 또 안 떴기 때문에 그래도 한 번 정도는 붉은색이 한 번 더 뜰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, 파란색 아니면 붉은색이 좀 더 유독 강할 수 있다입니다. 단지 5구자리는 전국시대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색이 흰색만 좀 약하다라고 보여지고, 흰색만 좀 더 약하고 거의 이 네 가지 색군이 좀 더 주된 쪽으로 보여지는 편입니다. 파란색에서 봤을 때는 36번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 41번까지 한번 곁들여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붉은색 같은 경우는 37번이나 42번 이렇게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녹색으로 본다면 이제 38번 또는 43번 같은 경우가 40번대까지 들어올 경우이고, 그리고 노란색 35번이나 40번 같은 경우가 들어올 경우입니다. 그리고 흰색으로는 39번이 들어올 확률이 생길 수 있다 이고, 여기에서는 거의 30번대 확률이 좀 더 높을 수 있겠다 싶기 때문에 30번대를 좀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 되는데, 35번부터 해가지고 36, 37까지 좀 39번은 생각보다 여기 5구자리에서는 조조한 편입니다. 그래서 36, 35, 36, 37, 38 같은 경우에서 좀 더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간혹 이제 40번대가 두 수까지 뜰 것 같다라고 보는 분들은 40번대 한번 참고해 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자, 그 다음 엔딩 볼게요. 엔딩은 34번이 뜬 이유인데 28번이라는 수가 그 전에 떴기 때문에 이번 주에서는 파란색이 상당히 좀 조조하게 떴습니다. 이렇게 36, 41, 단지 41번이 이번 주 세 번째 수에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좀 애매합니다. 그래서 36번 같은 경우는 만약에 뜬다면 36이고 아니면 붉은색이 뜰 확률이 좀 더 높겠다 싶은 쪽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파란색에서 봤을 때 36번이 강한데 간혹 이제 세 번째 수인 41번이 뜰 수도 있긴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주의하시고, 그리고 붉은색에서는 42나 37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녹색에서는 38번 같은 경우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노란색 같은 경우는 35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흰색이 간혹 뜬다면 39번까지인데 39는 이번 주도 살짝 약해질 수 있다 라고 보여지거나 아니면 뒤로 버블 중에서나 좀 떠질 수 있겠다 싶은 쪽입니다. 이런 39번이 뜬다 싶을 때는. 그래서 엔딩 자리는 이렇게 보시되 30번대가 주된 쪽으로 좀 더 강하다라고 보여지는데, 간혹 40번대 뜬다면 이렇게 42번 같은 경우 이제 44번도 약간 있긴 합니다. 단지 아까 말했듯이 흰색 같은 경우가 좀 조조하기 때문에 뜬다면 버블 쪽으로 가지 않을까 하는 케이스군의 수이기도 합니다. 이런 경우는. 그리고 35번이 엔딩이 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경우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 색분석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 6주표부터 흐름도 살펴볼게요. 가능성 있는 번호는 5번 같은 경우는 좀 주의하시고, 그리고 16번 두 개의 번호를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중복이 없기 때문에 만약에 뜬다면 딱 이 내에서, 여기 내에서 뜬 확률이나 아니면 밑에 쪽에서 좀 뜰 확률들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위에서 뜬다면 5번 정도는 하나 뜨겠죠. 그래서 이 안에서 뜬다거나 여기에서 뜬다거나 3파전 중에 하나가 좀 될 듯 합니다. 그리고 7주표 볼게요. 10번 같은 경우 약간 눈여겨보시고 24번까지 참고하시고, 그리고 30번대가 간혹 31, 32, 372 이 세 개가 좀 유독 강할 수 있다 보니까 세 개는 약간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고, 최소 한 개 정도는 잘하면 뜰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또 수이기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개 번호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이 구간 번호가 이쪽 라인이 좀 비교적 강하다라고 보여집니다. 다른 쪽에서는 좀 약세를 보여주기 때문에 이 라인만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8주표 볼게요. 4번, 5번, 9번, 7번 단번대는 여기는 단대가 강하다. 4, 5, 7, 9 그리고 37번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단번대에서 좀 더 유독 나와줄 확률이 높을 수 있겠다 싶기 때문에 단번대 좀 참고하시고, 특히 이 구간 텅 비어진 구간들이기 때문에 당번수 뜨기에는 좀 높지 않을까 하는 케이스 군이기도 해요. 이렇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두 군데 구간 밑에까지 본다면 이렇게 밑에까지 해가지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대각선 패턴으로 당번수가 이번 주 좀 떠질 확률이 있겠다 싶은 쪽입니다. 그리고 구주표 볼게요. 구주표에서는 25번 같은 경우나 44번 이 두 개의 번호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44번이 뜬다면 아무래도 이렇게 보볼로 빠질 확률이 약간 높을 수 있기 때문에 그 경우는 좀 참고하시고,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이 12번 쪽 라인 많이 비어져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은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15, 16, 17 쪽으로 있는 요 세 군데 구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시주표 17번 같은 경우나 그리고 뭐 간혹 8번 같은 경우가 좀 떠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개 번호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아니면 여기는 다 빠질 수도 있겠다 싶은 쪽입니다. 그 정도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네요. 뜬다면 마찬가지인데 24번 쪽 라인 그리고 5번 쪽 라인, 이 구간들은 좀 중요도가 높은 라인 중으로 좀 들어갈 듯 하고, 그리고 상단부에 있는 16번 쪽 라인 구간 마찬가지 좀 참고, 이 세 군데 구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마지막 이제 사이드 라인들, 사이드 라인은 이번 주 강하기 때문에 사이드 라인 어느 쪽을 보시냐, 그냥 28번 쪽 라인으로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도 36, 37 사이드 번호 구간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이번 주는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분석 2편 흐름도입니다. 중심세력권은 16번 쪽 비교적 좀 강하고 9번이나 10번 그리고 16이나 17번 이쪽 4개 군 정도에서는 당분수가 하나 정도 있을 듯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2나 23, 24까지 주의 깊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24번 쪽 중심세력권이죠. 여기도 25번이나 18번 그리고 31, 32까지 주의 깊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많이 뜨지는 않다고 한두 수 정도에 들어갈 듯 하다입니다. 그리고 12번 쪽 중심세력 4번이나 5번 그리고 쌍수 11번은 비교적 약합니다. 13번도 마찬가지 19번 정도까지나 20번까지 해가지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중심세력권 28번 쪽 21번이나 27번 35번 이렇게 4개 번호 참고하시면 28번 약하기 때문에 21, 27, 35 이 케이스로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43번 쪽 중심세력권 36, 37, 44 쪽으로 살펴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그 다음 홀로구역을 좀 보시면 이번 주 홀로구역 1번과 2번 그리고 7번 이렇게 좀 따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세 개 번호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 29번 잘하면 이제 가능성은 별로 없습니다. 29번 같은 경우. 그리고 3839도 비교적 강하지는 않다라고 보여집니다. 3839 같은 경우도 그리고 42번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겹친구역을 살펴볼게요. 겹친구역 보시면 1617, 예, 1617 그리고 18, 20번 그리고 2324, 2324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좀 6개 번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홀로구역은 1번, 2번, 7번 단번대가 좀 더 나아질 수 있는 확률이 약간 높을 수 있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29번이나 또는 3839, 42 같은 경우 7개 번호 당번수는 있을 확률이 약간 높겠다 싶기 때문에 그대로 좀 잡고 가시는, 한두 수 정도 잡고 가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시작번호 125입니다. 125 그 다음 엔딩 번호 42 또는 44나 또는 36, 37, 39 이렇게 좀 살펴보시면 되는데, 거진 나와줄 듯한 케이스는 이 4개 정도가 42, 44, 36, 37 쪽에서 좀 더 강하다라고 보여집니다. 시작번호는 이대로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 분석 2편 흐름도였고, 그리고 이제 양자수 살펴볼게요. 조체도 좀 설명해 드렸지만 이번 주 12칸에 그리고 이런 35라는 값이 나왔습니다. 계산식이 이렇게 들어가서 이번 주는 보벌값까지 좀 해가지고 총 7값까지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중복이 끼어 있기 때문에 일곱 번째 값까지 좀 포함됐다. 그래서 이런 양자수 값이 나왔는데, 단번대가 이번 주 잡혀지는 경향이 크기 때문에 단번대에서는 좀 나아질 수 있겠다 싶기 때문에 단번대 특히 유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1번부터 6번까지입니다. 가능수의 1번과 2번과 4번은 보험이고 5번이 가능수에 들어갑니다. 그래서 1, 2, 5가 가장 강하고 이 중에서 한 개는 이번 주 들어올 확률이 높다입니다. 18번 보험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예 배제될 확률은 별로 없기 때문에 22번까지 해가지고 두 개는 보험적인 간혹 뜰 수 있기 때문에, 근데 둘 다 동시에 뜰 확률은 높지 않을 수 있다 보니까 약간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30번은 가능성이 좀 떨어지고, 그리고 30번은 그냥 탈락의 확률이 약간 높을 것 같고, 34번부터 41번 가장 길게 이어지는 릴레이 기간이고, 35번 가능수이고, 그리고 36번 가능수, 그리고 37 가능수입니다. 그리고 38과 39는 보험으로 들어가는 케이스군이고, 41번도 이번 주는 보험입니다. 왜냐하면 여기가 세 번째 출 번호이기 때문에 안 나올 확률이 약간 더 높을 경우가 크다라고 보여집니다. 45번은 마찬가지 제외될 확률이 약간 높겠다 싶기 때문에 이렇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주요적인 여기하고 단번대는 거의 필이 뜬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나머지는 그냥 한 개, 잘하면 한 개고 아니면 다 버려질 수 있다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네 개니까. 그래서 그렇게 좀 참고하시고, 저번 주 빈곳이 안 떴기 때문에 이번 주 빈곳이 평균적으로 3개까지는 좀 떠질 수 있는 확률이 높겠다 싶은 쪽입니다. 많게는 4개이고 적게는 3개. 그래서 이 평균 비율에서 좀 떠질 듯 하다라고 보여집니다. 이번 주에서는.
자, 그리고 이 양자수를 보고 판단하는 흐름은 이번 주 단번대 빈 곳에서 하나 정도는 떠질 수 있을 것 같다 이고, 기본 형태는 이거예요. 10번대 10번대 두 개에다가 20번대 그리고 30번대 두 개, 이렇게 좀 뜬 확률이나 또는 40번대가 좀 이렇게 하나 정도 좀 떠진다거나, 이 케이스에서 단번대가 두 개까지 들어오는 케이스가 된다든지, 이렇게 기본 형태 1과 기본 형태 2인데 끝에가 40번이 될 수도 있긴 한데 거의 30번대에 있는 확률이 약간 좀 더 높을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. 기본 형태 2입니다. 거의 단번대 하나냐 두 개냐 좀 차이일 것 같고, 여기까지는 10번대에 있는 확률이 약간 비교적 높은 편인데 단지 간혹 20번대가 떠질 수 있는 케이스가 있습니다. 그런 경우는 10번대가 좀 빠진다거나 아니면 10번대가 2구자리에서 하나만 좀 떠진다거나 이런 케이스 좀 주의하시면 되는데, 이때는 20번대가 두 개까지 좀 들어온다거나 할 수 있고, 이 케이스에서 이제 40번대가 이렇게 좀 하나 정도 좀 끼어들면서 30번대가 밑에까지 좀 밀고 들어올 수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. 케이스는 여기는 기본 형태 3은 그냥 위의 형태에서 약간 변형적인 케이스입니다. 그래서 그렇게 강하지는 않다라고 보여지고, 위에 계통이 좀 더 강합니다. 기본 1형과 기본 2형 쪽이 이번 주 좀 더 강한 측면을 보여준다 이고, 이번 주에서 만약에 뜬다 싶을 때는 40번대가 보볼에서 뜨고 30번대까지로 마무리가 좀 될 확률이 약간 좀 더 높겠다 싶기 때문에 기본 형태 1, 2형에서 멈출 수 있는 확률이 약간 좀 더 있겠다 싶은 쪽입니다. 한컷샷으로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서, 그래서 40번대 보볼이 40번대 수 있는 확률이 약간 있기 때문에 그런 걸 감안했을 때 40번대를 엔딩으로 잡고 가도 좀 나쁘진 않을 듯 하다입니다. 전구간 한번 다 잡고 가는 것도 추천드리는 편입니다. 이번 주 양자수이고 이거 이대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런 색분석과 양자수 값들을 대입을 해서 완성시킨 수동 열조합입니다. 자, 수동 열조합이고, 보시면 이제 앞에 번호가 2번 아니면 5번 쪽에서 좀 두 개, 2파전으로 좀 해놨는데 1번이 떠버릴 수 있기 때문에 1번까지는 좀 주의 깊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10번대 구역에서는 16, 17, 19 또는 18번 정도까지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거의 16, 17, 18, 19 정도 수준에서 한두 수 정도 좀 나아질 듯 하다라고 보여집니다. 중요한 건 이제 20번대인데 20번대 범위가 좀 높아요. 21, 22번까지 해갖고 21, 2, 23, 24, 25, 27 이 정도이고, 한 개 내지 두 수 정도 나아질 듯한데, 예상으로는 3구자리 쪽보다는 4구자리에서 한 개만 좀 따지고 그칠 것 같다라고 보여지긴 하는데, 우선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30번대는 32, 36 또는 31번 정도나 31, 32, 36, 39 정도쯤에서 좀 살펴보시거나 37번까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엔딩은 36, 37, 44, 42, 아까 설명했던 엔딩 번호 4파전이죠. 이번 주 이 중에서 하나 정도 좀 따질 듯하고, 만약에 39번이나 44번 같이 흰색 번호가 뜬다 싶을 때는 보볼 쪽에서 좀 떠질 수 있는 확률이 좀 더 높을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이번 주 이렇게 좀 참고하시고 보시면 이번 주 월요일 편 구매 내역이고 1134회차 월요일 엔딩은 여튼 이렇게 강한 것 사실 쌍수 44가 좀 강할 듯한데, 이게 엔딩보다는 그냥 보볼로 빠질 확률이 약간 높겠다 싶은 상태예요. 이번 주 이게 비교적 좀 강하게 보여지긴 합니다. 쌍수 중에서. 그래서 44는 약간 주의하시고, 이게 보볼이라면 아무래도 36, 37 또는 35번 이런 번호가 좀 엔딩으로 뜨지 않을까 하는 케이스군이긴 합니다. 그래서 뭐 첫 수는 1번, 2번, 5번 3개 중에서 하나 좀 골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 1134회차 월요일편 수동 10자까지였습니다. 자, 여튼 오늘 이제 날씨가 태풍이 좀 올라오다 보니까 좀 서늘한 면이 있긴 합니다. 저녁 날씨가. 그래도 컴퓨터를 좀 켜놓고 방송하다 보니까 살짝 더워요. 자, 일단 오늘 이번 주는 저번 주가 예상 번호 외에 좀 애매한 번호들이 좀 더 많이 떴는데 이번 주는 좀 그러지 않을 듯해요. 예상 번호에서 최소한 세네 수 정도는 떠질 듯하고 또 고정수가 비교적 많은 한 주이기도 해요. 그래서 이번 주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고정수로 본다면 아무래도 6구 중에서 하나 좀 떠지지 않을까. <laughs> 뒤쪽에서 6구, 뒤에서 6구, 아니면 앞에서 6구, 뒤중에서 하나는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단번 때는 동행이기 때문에 딱 집어서 어떤 번호다라고 말하기 힘들고 3파전이 될 것 같아요. 1, 2, 5 같은 경우에서 또 7번이 예상으로 7번이 더블 있었기 때문에 7번은 약간 보험적인 케이스이긴 합니다. 근데 그런 번호보단 1, 2, 5 중에서 좀 떠지지 않을까 하는 케이스군이긴 합니다. 일단 그런 걸 좀 감안해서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, 하여튼 오늘 1134차 분석 2편 수동 10조합은 또 여기서 마치고, 저는 이제 목요일날 15주표 분석과 함께 목요일날 또 보겠습니다.